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호세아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는 이스라엘의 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요, 이 호세아서는 어디에 대해서, 어, 중점적으로 말씀하냐면 북이스라엘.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면 에브라임이라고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이 에브라임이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 남유다는, 어, 남쪽은 두 지파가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에브라임이었고 남쪽을 대표하는 지파가 유다였어요. 그래서 북쪽을 이제 대표하는 지파인 에브라임을 표현하고 있고 남쪽은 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지만 북쪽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음, 북쪽만. 남쪽도 똑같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대부분의 말씀이 북쪽에 대한 말씀, 에브라임에 대한 말씀이지만 남쪽도 똑같이 호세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신다. 어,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하는데 이 간격이 한 백사십 년 정도 간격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두 나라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이 일 절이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처한 환경입니다. 앗수르가요, 어, 점령군으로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 중동 일대 전부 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전부 정복당했어요. 그리고 북이스라엘 앞에, 어, 나타나서 항복해라, 항복해라 하면서 지금 급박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 이 앗수르 앞에 북이스라엘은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멸망하는 그런, 어, 환경이었습니다. 이때에 이 호세아를 통하여 너희들이 죄의 결과를 내가 벌 주는 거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만 그들은 알아듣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 일 절 뒷부분에 보니까 애굽에게 기름을 보냈다라고 하죠. 이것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 앗수르가 강대국으로서 군사적으로 이렇게 쳐들어왔으니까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 또 다른 강대국에게 손을 내미는 겁니다. 그래서 애, 애굽에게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도와달라 하죠. 그 애굽이 도와주러 군대를 일으키고 와요. 하지만은 이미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손을 들어서, 어, 북이스라엘 치려고 마음먹었기 때문에 앗수르에게 이 애굽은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결국은 그로 인해서 더 빠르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 일 절 한마디가 지금 북이스라엘의 전체적인 그 시대적인 환경을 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언급했던 대로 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유다는 어디라 했습니까? 남쪽을 이야기한댔죠. 남쪽 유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뭐 한다 했습니까? 논쟁하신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남쪽도 똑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남쪽 너희들 똑같다 라는 거죠. 논쟁한다는 것은요, 다른 말로 하면 따져보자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지금 행동하는 거 따져보자 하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유다들을 앉혀놓고 지금 따지는 거예요. 어? 잘 잡아서 한번 따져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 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정의롭고 공의로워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행동하시겠다라는 거죠. 자, 계속해서 뒤에 보세요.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그 행실대로 벌주고 그 행위대로 보응하리라. 너희들이 행동한 대로 내가 벌주고 보응하겠다, 갚아주겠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누가 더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같이 하나님 앞에 죄짓고 벌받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똑같이 지난주 우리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 치유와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남유다를 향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너희들도 똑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사람의 이름을 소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야곱입니다. 오늘 십이 장 전체적인 내용은요, 야곱에 대한 이야기예요. 야곱. 야곱을 이야기하면서 이 유다를 향해서 또 어, 위쪽에 있는 에브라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데, 자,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시는 이름이다 라고 돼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누구를 기억하게 한다? 야곱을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딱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딱 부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브라임이든 유다든 쪽이든 남쪽이든 누구가 딱 떠올라야 된다? 야곱이 떠올라야 된다. 왜? 야곱이 이스라엘의 그런 어, 아브라함이 어떻게 보면은 어, 시조이지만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는 근간은 야곱이잖아요. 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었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자체가 그 이스라엘 이름에서 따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야곱은 또 다른 어, 건국의 아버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호와를 부를 때마다 너희들은 야곱을 기억해야, 야곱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 아니니? 라고 하면서 야곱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야곱은 어떤 인물인가? 자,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보면요, 이 야곱은 태생부터 경쟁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경쟁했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야곱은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그런데 이 쌍둥이가요, 먼저 태어나겠다는 거예요. 먼저.
자, 그의 형은 에스죠. 그의 형이, 어, 먼저 나가니까 그 형이 나가는 것을 못 나가도록 어떻게 했, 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발꿈치를 잡았어. 음, 막 끌면서 나오는 게 야곱이에요. 야곱. 그러니까 태생부터 경쟁 구도로 태어난 인물. 창세기 이십오 장 육 절, 이십육 절에 보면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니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이삭이요, 결혼한 지 이십 년 만에 아들 낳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요, 태어날 때부터 서로 싸우는 아이들로 태어난. 여러분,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금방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뭘까요? 발꿈치를 잡다 알아요. 발꿈치를. 발꿈치. 발꿈치를 잡고 나왔기 때문에 그 모습 보면서 어, 어, 야곱이라고 이름을 지어줘요, 부모님들이. 그런데 이 발꿈치를 잡다라는 말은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따라하겠습니다. 사기친다. 사람의 발목을 잡아서 사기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야곱의 인생은요, 두 번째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늘 속고 속이는 인생이었습니다. 자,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늘 속이는 거예요. 사기치는 겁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인물이 이 야곱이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야곱의 일대기를 한번 쭉 설명해 보면 제일 먼저 누구를 속이냐면은 자기 형 에서를 속이죠. 에서는 어, 첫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무슨 권한이 있었냐면 장자권이 있었어요. 장자권. 음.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우리도 어, 지금은 아니지만은 아이 자식들이 뭐 열 명, 스무 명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어, 첫째가 최고예요. 그래서 첫째에게 모든 유산을 다 물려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도요, 기본적으로 음, 장자가 최고였습니다. 장자를 제일 높이 주었고 제일 사랑했고 또 나중에 유산도 장자에게 제일 많이 줬어요. 그 장자권을 이 에서가 갖고 있는데 이것을 야곱이 늘 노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일 분도 아니에요. 같이 이제 어, 발목 잡고 나왔으니까 똑같이 태어난 거잖아요. 몇십 초만 내가 조금만 더 어? 어, 엄마가 뱃속에서 나왔으면 하면서 늘 저 장자권을 노리고 있는데 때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에서가 밖에서 사냥하고 돌아왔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이것을 알고 있었죠, 야곱이. 에서가 밖에서 열심히 사냥하고 돌아오면은 배고판다. 그러니까 딱 보고, 아, 이제 좀 돌아오겠구나. 그래서 에서가 좋아하는 팥죽을 막 끓여가지고, 어, 냄새를 막 풍기고 있죠. 아니나 다를까 배가 고파 죽겠는데 돌아오니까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 부엌에 가서 보니까 사랑하는 동생이 맛있는 팥죽을 지금 끓이고 있어요. 야, 동생아, 동생, 내 배고파 죽겠어. 응? 그 팥죽 한 그릇 빨리 주라. 싫다. 내가 끓이는데 왜 니 주노? 쌍둥이들 항상 그렇게 싸우잖아요. 우리 미니비도 맨날 그런 거 싸우거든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어, 야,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어, 주면 안 되겠니? 그러면 내가 줄 테니까 그러면 형 갖고 있는 그 장자권 나한테 팔아라. 아, 장자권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뭐 그냥 니 해버리라. 어, 배고프니까 이 에서는 너무 장자권을 쉽게 야, 어, 야곱에게 팔아버립니다. 보세요. 형의 그런 약한 부분을 교묘하게 노려가지고 이렇게 장자권을 빼, 빼앗는 모습 또 있습니다. 이십칠 장에 보면요. 이십칠 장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자기 엄마도 어, 이게 엄마가 주범이죠, 사실은. 이 야곱은 이제, 어, 공범이 되는 거죠. 에서가 죽을 날이 다 돼가지고 눈이 멀어서 이제 아, 죽을 때가 다 됐구나. 그래서 어, 야곱에게, 아, 그, 어, 그 이삭이 죽을 때가 다 돼가지고 에서에게 이제 마지막 축복권을 줍니다. 축복을 주는데 어, 이제 장자에게 축복을 제일 많이 주겠죠. 그래서 아들아, 내가 너에게 축복하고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됐으니까, 아, 얼마 안 남, 안 남았으니까 축복하고 죽을란다. 그러니 니는 가가지고 사냥해가지고, 어, 아버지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와라. 그러면 내가 그거 먹고 막 너에게 축복해 주겠다라고 해요. 이 이야기를, 어, 옆에 리브가가 듣게 되죠. 그래가지고 야곱 불러가, 야, 큰일 났다. 아버지가 너희 형한테 축복해 주려고 하는 것 같다. 빨리 네가 가가지고 어, 어, 양을 잡아와라. 그래가지고 너가 아버지 좋아하는, 어, 어, 음식을 아, 만들어 줄 테니까, 어, 네가 대신, 형 대신 그 아버지의 축복을 받아라. 그래가지고 아버지 축복을 빼앗아요. 그리고 나중에 에서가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하는데, 야, 난 벌써, 어, 축복을 다 했는데 니 누구냐? 아버지 내가 첫째 아들이잖아요. 아이고야, 야곱이 널 속이고 나를 속이고 이렇게, 어, 축복을 뺏어갔구나. 아버지 나한테도 축복을 해주세요. 야곱에게 다 했기 때문에 니한테 줄 축복이 없다. 그래요. 자, 여기에서요. 에서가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 말씀 보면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그 야곱 그 사기꾼 그 또 사기쳤습니다. 그 이름대로 또 했네요. 이 말이거든요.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이 남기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이야기해요. 음. 그러니까 야곱이라는 이름 자체가요, 늘 사기치는 거예요. 가족들을 이렇게 아버지까지도 사기쳐가지고 이렇게, 어, 어, 속이는 모습.
그런데 야곱은 남을 사기만 친 것도 아, 친 것만 아니라 자기가 또 사기도 당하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제 형이 이제 야곱을 죽이겠다고 막 하니까 리브가가 어떻게 합니까? 야, 안 되겠다. 너 형이 너희 죽이려고 하니까 어, 지금 화가 끝까지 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지금 잠깐 며칠 동안만 외삼촌 집에 가 있어라. 외삼촌. 그래서 외삼촌 집에 가서 어, 있다가 형이 조금 어, 이렇게 화가 누그러지면 내가 널 부를 테니까 그렇게 갔다 와 있- 있어라 라고 해요. 그렇게 해서 라반의 집에 갔는데에 거기에서 첫눈에 반하는 여자가 있어요. 그 누굽니까? 어, 둘째, 둘째 딸이었던 라헬을 보고 첫눈을 반해버려요. 그리고 한 달 동안 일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라반이 이야기합니다. 네가요 아무리 내 조카지만 우리 집에서 이렇게 허든 일하는데 예, 어, 이렇게 품삯을 주셔야 되겠다. 네가 원하는 대로 이야기해라. 내가 품삯 줄게. 그러면서 품삯을 받으면서 일을 해야지 하니까 야곱이 하는 말이, 그러면 삼촌, 어, 뭐 내가 그냥 일해줘도 되는데 어, 굳이 품삯을 준다 하니까 그러면 품삯으로 어, 둘째 딸 주세요라고 해요. 둘째 딸. 야, 그래도 딸 주는 건 좀 아니다, 야. 그러면 칠 년을 나를 위해서 이렇게 봉사해라. 그러면 내가 둘째 딸 줄게. 그리고 어, 열심히 칠 년을 봉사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해요. 그런데 첫째, 첫, 첫날 밤을 보내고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이 아닌 거야. 누구였습니까? 첫째 딸 레아가 첫날 밤 신부로 돌아와 있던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어? 삼촌 찾아가죠. 아니, 어, 라헬을 위해서 내가 봉사해가지고 라헬과 결혼하려고 그렇게 했는데 어떡하냐. 저 형이 지금 내 방에 들어와. 이게 뭡니까? 하니까 삼촌이 이야기하죠. 이제 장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마을에는 첫째를 두고 둘째를 먼저 시집 보내는 법이 없다. 그래서 첫째를 먼저 어, 시집 보냈는데 내가 네 마음을 알았으니까 어, 라헬도 줄게. 그러니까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더 일해라. 그래가지고 또 칠 년을 더 일하게 돼요. 십사 년을 두 아내를 위해서 일하는데 그렇게 어, 두 아내를 맞이하면서 보너스로 이 두 아내에게 라반이 또 여종들 한 명씩 붙여줍니다. 빌하와 실바. 그래서 이 두 여자가요 서로 이제 시기 질투하면서 자녀들을 낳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낳기 시작하는데 이 네 여자를 통해서 열두 명의 아들을 낳게 돼요. 열두 명의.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어, 십구 장, 창세기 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어, 이야기하죠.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임이 어찌 됨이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이것이 라반이 어, 야곱을 속였던 첫 번째 속임이라면 또 속여요.
나중에요, 이제 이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돌아가려고 해요. 자기 처자식들 다 데리고 돌아가려고 이렇게 외삼촌 없을 때에 돌아갑니다. 그럴 때에 외삼촌이요, 라반이 쫓아와요. 야곱을 쫓아와가지고 만납니다. 만났을 때에 야곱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삼십일 장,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내가 외삼촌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금방 제가 쭉 설명했던 그 내용이죠. 십사 년. 그리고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했나이다. 그런데 외삼촌은 내 품삯을 몇 번, 열 번이나 바꿨습니다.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밑에서 일했는데 얘 외삼촌이 품삯을 몇 번 속였다? 열 번을 속여, 열 번을. 라반은 철저하게 이 야곱을, 어, 이용해 먹었다라는 거죠. 조카이면서 사위인데, 그것도 맏사위하고 둘째 사위하고, 어, 그 사위를 갖고 있는데, 뿐만 아니라 자기도 그런 인생을 살았지만은 자기 아들들도요, 그와 비슷하게 살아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돌아와요. 가나안 땅을 돌아옵니다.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다가 들리는 동네가 있습니다. 세겜이라는 동네에 들려요. 세겜이라는 동네에 들렸는데 이에 자기 딸이 있는데 디나라는 딸이 이 동네 여자들은 어떻게 지내는가 궁금해가지고 마을 구경을 나갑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 어, 추장의 아들이 디나를 보니까 이쁘거든. 자기 동네에, 어, 끄무잡잡하고 이렇게 한 여자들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눈이 뿅 해가지고 이 디나를 강간해버려요. 그래가지고 딸이요, 어, 오, 뭐, 그, 흙투성이 되고 완전히 갈갈이, 어, 어, 몸이, 음, 피폐해져가지고, 어, 집에 돌아와요. 그러니까 야곱은, 어, 이제 외진이라고 혹시, 어, 저기 족장이 우리 집 어떻게 해코지 하지 않을까 쫄여 있는데 아들들이요 돌아와 보니까 자기 여동생이 그렇게, 어, 어, 흉한 일을 당했잖아요. 열받은 거예요, 열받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이 아들들이 찾아가죠. 우리, 어, 동생 어떻게 하겠냐? 책임지라. 그러니까, 어, 책임지겠다. 어, 결혼하자. 그리고 너희들과 우리하고 이렇게 같이 이 동네에서, 어, 화목하게 잘 살자. 결혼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례를 받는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할례 받아라. 그러면 우리가 결혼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아요. 할례가 뭐면 포경수술이잖아요. 삼 일째 제일 아플 때에 남자들이 거동하지 못할 때에 아들들이 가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살려고 합니다. 살려. 평범한 가정의 아들들이요, 한 지역의 족속을 멸하는 그런 살인자들로 변모하게 됩니다. 사기를 쳤잖아요. 속이잖아요.
이게 야곱의 인생이었습니다. 야곱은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속이는 자였다. 늘 자기 이익을 위하여, 자기 입장을 위하여 속일 때도 있었고 속임을 당할 때도 있었고, 자기 아들들도 그 아버지의 습성에 따라서 그렇게 속이면서 그렇게 살인자로서 어, 엉뚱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야곱에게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만나 주시는 거예요. 야곱이 만난 하나님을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어, 사 절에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만나주신 장면을 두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음, 사 절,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라고 되어 있어요. 두 번 만나주셨죠. 어, 천사와 겨루어 이겼다라는 것은 얍복 강가에서 만난 걸 이야기하고 있고 베델에서 만난 걸 이야기합니다. 먼저 베델 먼저 이야기해보면, 베델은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어, 자기 형을 속이고 라반의 집으로 갈 때에 어, 눈물 콧물 찔찔 짜면서 어, 그, 그 올라가, 올라갈 때에 어, 끔끔하게 해서 더 이상 어, 거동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어, 돌 하나 가지고 어, 돌베개 삼아서 이제 잡니다. 혼자 외로운 그 길을 자기 혼자 가는 줄 알았는데 예, 하나님께서 만나주셔요. 꿈에 어, 나타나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올라간 대로 너희를, 너를 온전하게 이렇게 어, 다시 아버지 집으로 오게 해주겠다. 그런 말씀을 주셔요. 그때에 베델의 하나님, 아, 내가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셨구나. 그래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그 내용인데요. 십육 절에 보니까 야곱이 잠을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더라. 나 혼자 가는 먼 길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계셨구나. 그걸 내가 미처 몰랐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얍복 강가는요, 돌아올 때입니다. 이십 년 만에 돌아올 때에 돌아올 때에 자기 에서 형이 어, 군사 사백 명을 데리고 온다고 하니까 쫄아가지고 어, 자기가 갖고 있는 재물 재산 그리고 어, 자기 처자식들을 다 네 패로 나눠가지고 보내죠. 그리고 자기 혼자 이제 남아있을 때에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밤새도록 씨름하죠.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바꿔주십니다. 거기에 대한 말씀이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나와 있는데 이십팔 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라고 말씀하셔요. 오늘 본문의 사 절 내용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죠. 이렇게 야곱은 늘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던 인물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야곱의 인생은요, 철저하게 속이고 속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늘 야곱과 함께하고 계셨어요. 야곱이 인지하든 인지하지 못하든 알고 있든 모르든 늘 함께하고 계셨어요. 그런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야곱을 통하여 야곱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내라 라는 겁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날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호세아에게 그의 아내 고멜을 아내로 취해가지고 이렇게 음행한 자식들 낳아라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 고멜이 왜 다른 남자를 쫓아서 그렇게 음행하는 짓을 저질렀느냐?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였습니다. 양털을 주겠다, 삼을 주겠다, 양식을 주겠다, 포도주 주겠다. 그런 것 때문에 남자들 쫓아간 거예요. 그래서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고 부적절하게 어, 아들 두 명과 딸을 놓는 겁니다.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 그게 현실적인 문제예요. 그 문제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하나님을 외면하고 세상 종교와 세상 풍습과 세상 문화를 쫓아간 거예요. 그걸 그대로 지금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야곱은요, 평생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 때문에 속고 속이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게 당장 오늘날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하지만 막상 지금 당장 직장 문제, 경제적인 문제, 관계적인 문제, 인생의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낙담하고 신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당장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장님이 더 중요하고, 나에게 어, 도움이 될 만한 선생님이 더 중요하고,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친구가 더 중요하고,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 세상의 문화와 법과 어떤 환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야곱을 어떻게 내가 책임졌는지 생각해 봐봐. 나 여호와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어떻게 책임졌는지 생각해 봐봐. 나 여호와야. 천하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야. 이 세상을 역사를 만드신 하나님이야. 흥망성쇠가 내 손에 있는 것을 왜 기억하지 못하니? 야곱을 통하여 나를 기억해내 라고 말씀하시는 게 오 절 말씀이에요. 자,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 한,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의 하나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 이어서 뭐라 하십니까? 그런즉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야곱의 하나님이었잖아. 야곱의 인생을 책임져 줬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를 기억해내. 너의 하나님께로 뭐해라? 돌아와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와라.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뭐해라? 바랄지어다. 이게 지금 앗수르 앞에 있는 북이스라엘, 또 앞으로 백사십 년 후에 멸망당할 남유다를 향한 메시지지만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늘 누구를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시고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던 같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셨던 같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그렇게 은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원하기는 나의 하나님을 야곱과 같이 마음껏 간증하고 찬양하고 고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을 기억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그러므로 우리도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그 현실적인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의 복을 경험하는 우리 말씀과 모든 것들에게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